저희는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여기는 미세먼지란 게 없습니다. 저희 동네입니다. 저희 아파트. 저희 동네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학교에서 제가 알기로 학교에 그런 어떤 연구실 같은 데인데 막 식물 같은 거 키우고 하우스 같은 거 있고 막 그런 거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학교까지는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우스 같은 게 있어요. 그 식물 키우는 하우스. 비닐하우스가 아니에요. 왜냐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뭔가 유리인지 플라스틱인지 이런 걸로 돼 있어.
온실.
온실. 맞아, 온실.
온실.
저희는 지금 다운타운에 있는 스타벅스까지 걸어갈 생각입니다. 아마 한 편도로 한 30분 걸리지 않을까요?
그렇죠.
궁금한 점 있으세요? 저희 동네에 대해서? 저희 동네는
이거 지금 댓글 올라온 거야? 뽀용? 막 이렇게 올라.
이거 냄새.
안 거야?
아니? 대마 냄새 났어요. 저희 동네에선 대마가 합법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많이 해요. 여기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미국의 오리건주이고요.
얘는 필요가 없어요.
오리건주에서도 코발리스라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원래 오리건주는 날씨가 별로 안 좋거든요. 특히 겨울에는. 근데 여름엔 또 엄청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겨울이 끝나가고 행복한 시절이 다가오고 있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날씨. 구름이 정말 한 점도 없죠.
그러게.
진짜 구름 하나도 없어.
음.
이렇게 파란 하늘. 한국에서 이제 보기 힘들죠. 이런 파란 하늘. 숨도 크게 쉴 수 있어, 우리. 아!
아,
저희 학교는 색깔이 이렇게 까만색이랑 주황색이 학교 색깔이에요. 그래서 곳곳에 간판들 같은 거 보시면 주황색으로 많이 되어 있고, 여기 달림님이 입은 티셔츠도 검은색이랑 주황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마크가 있는데 얘는 비버예요. 비버.
비버.
저희 학교는 그 캐릭터? 마크? 마스코트?
마스코트.
그게 비버거든요. 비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왜 우리 학교 마스코트가 비버일까? 근데 제 추측으로는 오리건주에는 비가 많이 오고 나무가 많아서 많고, 그러니까 물이 많고 나무가 많아서 비버인 것 같아. 비버가 물속에 살고 맨날 나뭇가지로 댐 만들잖아요.
내 비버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근데 비버 원래 무섭다고 했어. 나 어디서 들었는데? 무섭다고?
그래? 비버 귀엽게 생겼던데. 비버 진짜 귀엽게. 근데 건물이 너무 21세기 같아, 뭔가. 지 혼자 22세기 같아. 자기 혼자, 그치?
저기 좀 찍고 있습니다.
치폴레 건물 한번 찍어주세요. 건물이 너무 좀 약간 22세기 같아.
여기 길이 먼로라는 길인데요. 학교 캠퍼스 앞에 거의 메인 스트리트이라 가지고 여기에 식당 같은 것들이 좀 많지는 않고 좀 모여 있어요. 그래서 점심 먹을 때 여기 오죠.
응.
저기는 쇼군볼이라는 식당이 있거든요. 한국 분이 하시는 식당인데 Japanese restaurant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가면 한국 음식들 있어요. 제육볶음 같은 거. 장사 엄청 잘 돼요. 여기 또 날씨가 좋으니까 저기 사람들 밖에서 나와가지고 다 맥주 먹고 있네요. 하지만 저기 자전거도 있어요. 자전거. 공짜인가?
공짜 아닌 것 같아.
좋네?
뭔가 sponsored by 하니까 돈 내는 것 같아. 근데 이거 다 새 걸로 바뀌었다? 원래 막 고장나지 않았어?
잘 모르겠어. 여기 이 건물은 커니홀이라고 저희 학과 건물이. 눈부셔.
<laughs> 다시 얘기하지 말라.
정말 평화롭죠, 여기는. 자전거 온다. 무서워. 잔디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너무 엄청
전 잔디밭을 좋아합니다. 되게 폭신폭신하거든요. 아주 예쁘죠?
크리스마스의 축복이,
저희 학과는 여기 잔디밭에서 맨날 측량 수업할 때 측량 실습을 엄청 더럽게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나무도 없잖아요. 그늘이 없는데 여기서 막 2시간, 3시간씩 서 있어요. 그래서 까맣게 타. 측량 수업하면.
크리스마스.
여기 엄청 큰 나무가 있지요.
확실히 그런 게 기억에 남네. 그치?
그러게? PPL 괜히 하는 게 아니야. 걔 돈 많이 들이고 하는 이유가 있어. 따다다 따다다다다. 아까 근데 갤럭시 10은 얼마지?
갤럭시 10? 한 700, 800.
핸드폰을 내 생각에는 적어도 1년은 써야 본전 뽑아.
적어도?
응.
그렇지.
왜냐면 이거 1년 쓰면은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게 350불이잖아. 한 350불 정도.
응.
근데 핸드폰 팔면은 한 그때 300불 정도 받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딱 또이지.
응, 응,
떨어지지. 그러면 그냥 우리 딱 그거 쓴 거야, 그냥.
응, 응, 응.
Buy start new로 하면 돼. 다음번에
이렇게 쭉 가면 다운타운이 나옵니다. 지금 9번가까지 왔고요.
Review for more than 8 months. 올해도 물 건너갔구나.
저 약간 간식 같은 게 먹고 싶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맥도날드 가서 감자튀김 따끈한 걸로 하나 드세요.
싫어요.
드시지 마세요.
네.
드세요.
그래서 지금 도너츠를 먹으러 가볼까.
거기?
근데 거기 도넛 나는 별로였어, 내 기억에. 그러면은 다른 게 없나?
뭐든
여러분, 이제 다운타운에 도착했습니다. 다운타운이라고 뭐 별거는 없어요.
별거는 없어요.
하하하하. 그래도 저기 DQ, 데어리퀸인가? 그것도 있고 음식점들, 식당들이 좀 모여 있어요. 스타벅스.
별이퀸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저희 동네 파파존스 없어졌어요. 너무 충격 먹었어. 어제 파파존스 먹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진짜.
어떻게 파파존스가 없지? 그래서 파파존스 먹으려면 1시간 떨어진 데까지 가야 돼요. 근데 파파존스 때문에 1시간을 운전해서 갈 수는 없잖아요? 여기 오세요.
좀 딴 거 먹지.
여기는 커피컬처.
여기 근데 티벳 홀 뭐야?
몰라? 티벳 하우스?
응.
뭐야? 저기는 보이시는 곳은 영화관이에요. 되게 옛날 영화를 다시 재상영하는 곳인데요. 저희가 봤더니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인가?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그거 재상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걸 보는 사람이 있나 돈 내고 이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저희가 봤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영화 백투더 퓨처를 봤거든요. 근데 백투더 퓨처에 나온 그 배경이 우리 동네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 동네랑.
아니야, 우리 동네보다 더 좋아. 왜냐면 거기는 우리 동네 완전 시골인데 거기는 그나마 별의별 게 다.
맞아. 거기는 그래도 백화점도 나와. 근데 우리 동네는 백화점도 없어. 아무튼 여기가 스타벅스예요. 그럼 저는 커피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아, 좋지.
여러분, 이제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먹고 놀고 얘기도 하고 하다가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해가 지고 있네요. 노을이 예쁜데 화면에서는 잘 안 보여요. 아쉽습니다. 집에 거의 다 왔고요. 오늘은 날이 별로 안 추워서 걸어다닐만 했어요. 노을이 왜 잘 안 보여?
응?
노을이 왜 잘 안 보여?
역광이라?
엄청 빨간데 여기서는 안 보이잖아.
이쪽을 이렇게 해봐. 가만히 있어.
네, 해봤는데도 안 돼.
안 돼. 모르겠지. 나도 카메라 잘 찍으려면 빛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야. 이거 바오밥 나무네, 이거.
바오밥나무 아닌 것 같아.
이거 바오밥 나무야? 이렇게 생긴.
자기, 나 바오밥나무 실제로 봐봤어. 시드니 가서.
시들시들 시드니 노래를 한다.
저는 이제 집에 가서 브라우니를 구울 예정이에요. 브라우니, 브라우니. 슉.